할렐루야. 오늘도 새벽을 깨우시고 주의 전에 나와 예배함으로 하루를 시작하시는 여러분에게 온종일 주님의 은혜로 채워지는 하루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범죄했다면 이란 제목으로 함께 말씀의 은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민수기 15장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잊지 말고 지켜야 할 제사법 또 율법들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는 단락입니다. 그런데 이 15장이 위치한 이 위치와 문맥이 중요하다고 제가 얼마 전에 말씀드렸습니다. 14장 바로 뒤에 기록되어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주목해야 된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14장 마지막에서 가나안 정탐 후 불신앙에 대해 하나님이 심판을 내리시고 40년간 광야에서 방황하다가 가나안 땅에 출애굽 1세대들이 여호수아와 갈렙을 제외하고는 모두 다 들어가지 못할 것이라는 선언을 하였기 때문입니다. 그 뒤로 바로 이어지는 게 이 15장의 말씀인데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의 이야기를 하고 계시니까 이거는 출애굽 1세대가 아닌 그 다음 세대를 위한 말씀이죠. 그리고 소망을 주시는 말씀입니다. 또한 하나님의 언약은 신실해서 끊어지지 않는다는 것을 강조하기 위해서 주시는 말씀입니다. 그런 관점으로 이 민수기 15장의 말씀을 읽으면 단순히 규정을 주시는 것을 넘어서서 가나안에 들어가서 너희는 잘 살아라, 출애굽 1세대처럼 실패하지 말고 너희는 잘 살아라 하는 그 마음이 담긴 하나님의 그 편지라고 읽혀지게 됩니다. 오늘 말씀도 그런 맥락으로 읽어야 합니다. 오늘 말씀도 규정과 법으로 읽기보다는 그 법을 어겼을 때 어떻게 되는지를 보여주는 본보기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안식일에 나무하는 사람이 있었다고 하죠. 일하지 말아야 할 날에 일을 한 것입니다. 근데 그때만 해도 법은 있었는데 이 법을 어겼을 때 실제로 그 법을 시행해 본 적은 없었던 것 같습니다. 안식일을 범하면 돌로 쳐 죽여라 라고 하는 법은 분명히 있었는데 그 법대로 시행한 적은 없었던 것이죠. 그래서 사람들이 법을 어긴 걸 보고 이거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하고 모세와 아론 앞으로 그 사람을 데리고 옵니다. 그리고 모세는 하나님께 여쭤보죠. 이 대목에서 우리는 먼저 죄를 어떻게 다뤄야 하는지에 대해서 배우게 됩니다. 여러분, 죄에 대한 심판은 누가 하는 것입니까? 죄를 발견한 사람이 하는 것입니까? 아니면 영적인 지도자가 하는 것입니까? 오늘 본문에 보면 그 누구도 아니었다라는 것을 분명히 밝혀주고 있습니다. 심판은 오직 하나님만 하실 수 있습니다. 너무나 당연한 말 같지만 그러나 우리가 실생활에서 이것을 얼마나 무시하고 또 가볍게 여기고 살아가는지를 돌아보게 됩니다. 우리가 얼마나 먼저 쉽게 판결을 내립니까? 우리가 얼마나 먼저 쉽게 돌을 들고 돌을 던지고 심판까지 하는지 모릅니다. 입술로 얼마나 우리가 정죄하기 쉬운지, 마음속으로 얼마나 우리가 남들을 정죄하기 쉬운지. 이게 왜 무섭냐면 그냥 나 혼자 입술로 불평불만하고 원망하고 또 누군가를 미워하는 말을 하고 마음속으로 정죄하고 끝나지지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누군가와 그것을 소통하게 되어 있고 마음이 맞으면 얼마든지 돌 들고 던질 수 있는 존재가 바로 우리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이때만 해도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사람 죄 졌는데 어떻게 해야 되죠? 하고 모세에게 물어보죠. 모세도 하나님께 여쭤보죠. 근데 예수님 시대로 가면 어떤 모습이 나옵니까? 요한복음 8장에 보면 간음한 여인을 둘러싼 사람들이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그들의 모습은 여인을 가운데다 놓고 당연한 듯이 돌로 치려고 하기 직전이죠. 예수님이 그들을 가로막아 세우며 물어보십니다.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돌로 쳐라. 이게 무슨 말씀이십니까? 여기 이 여인을 심판할 자격이 있는 사람이 누구냐라고 물어보시는 것이죠. 칠 수 있는 사람들이 아무도 없었습니다. 자격이 아무도 없었죠. 칠 수 있는 분은 오직 그 안에 예수님밖에 없으셨습니다. 그분은 심판의 권세를 갖고 계신 분이었으니까요. 여러분, 다시 한번 오늘 이 아침에 우리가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에게는 심판한 권리가 없습니다. 우리는 그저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사람들처럼 하나님께 아뢰일 뿐입니다. 오늘 우리가 하루를 살아가면서 죄인들끼리 뒤엉켜 살아가는 하루를 우리는 또 마주하게 될 것입니다. 이 사람 죄도 보이고 저 사람 허물도 보일 것입니다. 그때 내가 판단하고 내가 심판하고 내가 돌 던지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께 나아가 아뢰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심판을 하더라도 하나님이 하셔야 하는 것입니다. 내가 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그 교만에서 빠져나가는 이 아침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런데 하나님이 이 사례에 대해서 그래, 그 나무 정도는 할 수 있지, 넘어가라, 그리고 다시는 그러지 마라 하지 않고 실제로 법대로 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돌로 치라는 것이지요. 섬뜩하지 않습니까? 안식일에 나무 하나 했다고 돌에 맞아 죽는 거라면 와, 하나님 좀 너무하신다라는 생각 혹시 들지 않으십니까? 아니, 그 정도는 눈 감아 주시지 못하시나.
사람들이 살다 보면 그럴 수도 있지, 실수할 수도 있지, 또 하다가 뭐 얼마나 급했으면 또 나무를 했겠나, 뭐 이런 생각 들 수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우리가 죄를 지었을 때 죄를 다뤄야 하는 두 번째 원리가 나옵니다. 여러분, 아무리 작은 죄라도 죄의 삯은 사망이라는 것을 알려주는 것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우리는 자꾸 착각하는 게 있는데요. 용서와 긍휼을 당연하게 생각하는 버릇이 있는 것 같습니다. 아니, 사랑의 하나님이라면서 이런 것도 용서 못 해주십니까? 아니, 무슨 사랑의 하나님이라면서 나무 하나 했다고 돌로 쳐 죽이라고 하십니까? 아, 나 그런 하나님 못 믿어요. 이게 얼마나 잘못된 생각인지를 다시 한번 생각하게 해주는 본문이라는 것이죠. 이 정도쯤은 용서해 주세요. 그래야 하는 거 아닙니까? 이게 아니라요. 그 어느 것도 죄는 거룩한 하나님 나라 안에 용납될 수 없는 게 기본값이라는 것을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이 정도쯤의 죄라는 것은 아예 없다라는 것입니다. 거룩한 하나님 나라 안에서는 이 정도쯤의 죄도 틈타서는 안 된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 오늘 본문입니다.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죄는 그 어떠한 모양이라도 죄입니다. 죄는 그 어떠한 크기라도 하나님 앞에서는 다 똑같을 죄입니다. 그 어떠한 크기라 할지라도 죄의 삯은 사망입니다. 이 시대에는 율법 아래 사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율법대로 처벌받고 심판받는 거죠. 그런데 참 감사하고 다행이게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율법 아래에서 사는 것에서 벗어나 은혜 아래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가 죄를 짓고 법을 어겼다고 이렇게 바로 돌로 쳐 죽여라, 그때그때마다 심판하지 않으십니다. 아마 그랬다면 여기서 살아남을 사람 아마 아무도 없었을 거예요. 저를 포함해서. 이 나무 하나 해서 돌로 쳐 죽일 일이면 우리가 어떻게 감히 이 앞에 하나님 앞에 나와 설 수 있겠습니까? 그러니 뒤집어 생각해 보면 우리가 누리고 있는 이 은혜가 얼마나 놀라운 것입니까? 우리가 맞아야 할 돌, 우리가 수천 번, 수만 번 당했어야 할 심판을 예수님이 대신 담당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 희생이 있었기에, 그 십자가의 보혈이 있었기에 우리가 은혜로 사는 것이지, 이 정도 죄쯤이야 하나님 당연히 용서해 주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 말이 아니라는 것이죠.
하나님이 너가 지은 그 죄 내가 그 정도쯤은 봐줄게, 눈 감아줄게 하시는 분이 아니라 실은 그 모든 것, 아무리 사소한 죄라도 다 심판하셔야 했지만 그 심판 우리에게 하지 않으시고 그 진노를 당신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 쏟아 부으셨기 때문에 그 은혜를 믿고 사는 우리가 살아갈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니 여러분, 사소한 일 속에서도 십자가의 은혜를 반드시 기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십자가의 은혜를 당연하게 여기지 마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우리가 의도하건 의도하지 않건 짓는 수많이 범하는 죄악들에 대해 가볍게 여기지 마시고 죄를 범했을 때 반드시 십자가로 달려가 회개하시고 그 십자가의 나의 그 작은 죄까지도 다 못 박으시고 다시 한번 용서함의 은혜를 얻어 그 죄로부터 자유해질 수 있는 은혜를 누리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범죄했다면 이 정도쯤이야 사랑의 하나님이 당연히 용서해 주시겠지. 이 정도쯤은 좀 눈 감아 주시겠지. 뭐 나만 그런가 다들 그런데, 그렇게 여기지 마시고 얼른 십자가로 달려가 회개할 수 있는 은혜를 누리기를 축복합니다. 죄책감에, 사소한 것마다 죄책감에 시달리라는 말씀이 아닙니다. 사소한 죄마다 십자가의 은혜를 누리라는 말씀이죠. 예수님의 은혜 안으로 들어가십시오. 예수님의 보혈 안으로 들어가십시오. 그래서 그 십자가의 은혜를 붙잡고 오늘도 감사함으로 살아가는 하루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